당뇨왕.
안녕하세요, 당뇨왕입니다. 어, 예전에 이제 뭐 돼지 곱창, 뭐 알곱창 같은 걸 좀 했었죠. 그때는 이제 아무래도 알곱창이지만은 약간 같이 들어가는 야채도 있고 뭐 소스 같은 거에다 볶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근데 얼마 전에 이제 소곱창을 먹다가 생각이 든 게 이 소곱창도 과연 혈당이 올라갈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곱창을 자세히 보시면 여기 안에 이렇게 곱이 들어가 있죠. 그래가지고 이런 곱 같은 게 약간 혈당을 올릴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약간 좀 사와봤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렇게 한 접시가 나와 있는데 요거는 이백 그램이 약간 안 되는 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백팔십삼 그램이 나오고 있죠. 어, 지금 데펴놓은 상태여서 약간 그렇게 나오고, 좀 이렇게 보면은 확실히 좀 기름기가 많이 붙어 있는 게 보여요. 어느 정도는 제거를 했을 때도, 했을 텐데도 불구하고 약간 좀 있는 게 보인다. 안에 이렇게 곱 같은 것도 보이고, 그래서 요거를 먹어보고 한번 얼마나 올라가는지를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네, 곱창하고 같이 먹을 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일단은 이제 양파, 생양파랑 부추가 좀 있죠. 그리고 파김치, 어, 파김치가 조금 있고, 요거 지금 약간 간장하고, 어, 기름장이다. 요렇게 같이 곱창이랑 같이 먹을 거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소곱창 먹기 전 혈당은 구십오가 나왔습니다. 어, 오늘 약은 이제 아침을 먹고 먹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먹은 지 지금 거의 한 열두 시간 이상 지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한 열세 시간 정도 된 것 같아요. 원래는 이 곱창 이것만 먹어볼까 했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나마 같이 동봉돼 있는 이런 야채 같은 거랑 같이 먹어야 좀 잘 넘어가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같이 먹으려고 합니다. 어, 어쨌든 간에 일단은 여기 지금 보이시는 이 곱창, 곱창 안에 들어있는 곱이라고 하죠. 음, 여기 곱창 안에 들어있는 곱은 사실은 그 소장의 어떤 지방과 수분 그리고 소화액이 이거 도축한 다음에 이렇게 차올라 가지고 안에 차는 거라고 해요. 그래서 뭐 이거를 뭐 먹다가 뭐 소화가 덜 된 뭐 그런 것들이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전혀 뭐 그런 건 아니고, 그 안에 들어있는 어쨌든 소장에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배어 나오는 그런 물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제 생각에는 좋게 나올 것 같은데 일단은 먹어봐야지 알겠다 라고 하겠습니다. 왜냐면 또 같이 먹는 것들이 있으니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부추도 그렇고 양파도 그렇고 뭐 올라갈 건덕지들이 없는 파김치도 굉장히 좋게 나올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저는 좋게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 먹어봐야 알겠다. 그리고 같이 먹어줄 거는 어, 칠성사이다 제로입니다. 어, 사실은 약간 기름기가 많아가지고 좀, 어, 뜨거운 차 같은 거랑 같이 먹어줘도 참 좋은데 밤이라 가지고 그냥 일단은 사이다랑 먹어주고, 원래 이렇게 기름기 많은 걸 먹, 먹을 때 약간 조금 찬 걸 먹으면은 약간 얹힐 수가 있잖아요. 약간 좀 얹히는 느낌이 든다 하면은, 어, 바로 저 집에 우롱차가 있거든요. 어, 뜨겁게 우롱차를 우려가지고 같이 먹어서 좀 내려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먹고 나가지고, 어, 식후 혈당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곱창 백팔십 그램 정도를 지금 다 먹어봤는데요. 어, 마지막에는 진짜 약간 기름기가 너무 물려가지고 기름을 좀 떼면서 먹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지금 먹어봤는데 좀 많이 느끼해가지고 한 백 그램 정도만 먹어도 좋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만 어쨌든 맛은 있네요. 어, 맛은 있는데 음, 앞으로 어떻게 나올지를 좀 봐야겠죠. 어, 일단 먹고 보니까 약간 사이다랑 같이 먹어줬잖아요. 근데 먹다 보니까 이거 속에서 약간 그 지방이 굳어가지고 얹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만약에 그런 낌새가 보이는 즉시 어, 우롱차를 끓여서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이제부터 어, 혈당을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곱창 먹고 삼십 분째 혈당은 백육이 나왔습니다. 지금 한 십 정도가 올랐는데 뭐 거의 뭐 크게 오르지 않는 그런 모습이죠. 그리고 이게 지금 야채들을 또 같이 먹어줘가지고 아마 그것들이 좀 약간 막아줄 겁니다. 글쎄, 부추나 생양파는 사실 뭐 거의 안 오른다 라고 생각이 되고, 뭐 파김치도 전혀 단맛이 없는 강렬한 그 파김치의 맛이었기 때문에 크게 오를 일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뭐 어쨌든 간에 일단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약간 좀 소화가 좀 약간 방해를 받는 듯한, 어, 기름이 좀 많이 들어가서 그런 느낌이라 일단 우롱차를 한 잔 해줄 겁니다. 그 다음에 삼십 분 후에 한 시간 혈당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시간째 혈당은 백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십 정도 올랐고 지금 한 오 정도, 사, 오 정도가 더 올랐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뭐 올랐다고 하기에는 사실은 뭐 오차범위 내라서 뭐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고요. 거의 안 오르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뭐 같이 들어간 야채 같은 것도 그렇지만은 글쎄 곱창 자체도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는 않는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뭐 아무래도 좀 기름기가 많다 보니까 후반을 좀 더 봐야겠긴 합니다만은 지금까지는 좋습니다. 그러면은 삼십 분 후에 한 시간 반을 보겠습니다. 네, 한 시간 반째 혈당은 백십구가 나왔습니다. 약간 더 올랐는데 한 십 정도 지금 더 올랐습니다. 지방이 이제 나중에 좀 소화가 되면서 약간 오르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 글쎄 뭐 같이 먹었던 부추나 양파가 올릴까? 어, 그거는 별로 안 오를 것 같고, 이거는 역시 그냥 소화가 되는 과정에서 약간 더 올라가는 그런 느낌으로 좀 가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뭐 그래도 어쨌든 낮습니다. 굉장히 지금 낮은 혈당, 식후라고 했을 때는 굉장히 낮은 혈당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두 시간째가 더 올라갈지 어떻게 될지 그걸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삼십 분 후에 보겠습니다. 네, 두 시간째 혈당은 백십팔이 나왔습니다. 한 시간 반째가 백십구였고 지금 백십팔. 뭐 더 올라가는 건 없는데 약간 유지가 되는 그런 정도고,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도 계속 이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약간 지방이 높은 걸 먹으면은 좀 뒤에 올라가가지고 좀 유지가 되는 그런 모습을 보통 보여주는데 이것도 그렇다. 근데 그 올라가는 그 max 수치가 뭐 그렇게 높지도 않다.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이 이후로도 한 요 정도 뭐 유지가 되거나 조금 떨어지면서 아마 가지 않을까 싶고요. 뭐 큰 문제는 없다라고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먹고 나서 기름기가 굉장히 많은데도 불구하고 뭐 그렇게 큰 뭐 이렇게 불편하거나 어 불쾌한 느낌이 든다거나 그런 것도 없어요. 약간 튀긴 음식을 먹을 때랑은 또 다릅니다. 그냥 그 지방이 많은 부위지만 어쨌든 구워 먹으니까 뭐 그런 부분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아무튼 먹기 좋았습니다. 제일 문제는 사실은 그냥 비싸다는 거죠. 어, 먹고 싶어도 비싸서 사 먹기가 참 힘든 거라 가지고 그게 사실 제일 문제라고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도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